반갑습니다. 서품 일, 칠 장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장 공부하기 전에 잠깐 말씀드릴 것은 육 장 설명하면서 이제 구인제자 어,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정산종사님이 다른 여덟 분 제자분들과는 다르게 이제 경북 성주분입니다. 지역으로 따지자면. 근데 그때 이제 이 너무나 이제 잘 알고 계신 사실이라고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해가지고 이 설명을 좀 빠뜨렸는데요. 그러니까 대종사님과 팔 인 나머지 제자분들은 다 영광 쪽에 거주하시던 분인데, 이제 아시는 바와 같이 정산 종사님은 가장 어린 그 제자분인데, 직접 대종사님이 나중에 그 전북 화해, 화해리까지 직접 가셔서, 어, 이렇게 그 중앙으로 맞이하는 그런 이제 역사가 나오죠. 그래서 보면은 그 대종사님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 손익분들이 많았고 또 다 영광분들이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그냥 깜빡하고 정산종사님이 이제 경북 성주에서 오신 분이다 하는 그 지역적 그 출신 배경 말씀드린 걸 좀 깜빡했습니다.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음, <clears throat> 칠 장 한번 읽겠습니다. 대종사 회상 창립의 준비로 저축조합을 설치하시고 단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시작하는 이 사업은 보통 사람이 다 하는 바가 아니며 보통 사람이 다 하지 못하는 바를 하기로 하면 반드시 특별한 인내와 특별한 노력이 있어야 할 것인 바, 우리의 현재 생활이 모두 가난한 처지에 있는지라 모든 방면으로 특별한 절약과 근로가 아니면 사업의 토대를 세우기 어려운 터이니, 우리는 이 조합의 모든 조항을 지성으로 실행하여 이로써 후진에게 창립의 모범을 보여주자 하시고, 먼저 금주 금연과 보험비 저축과 공동 출역을 하게 하시니라. 대종사님께서 대각을 하시고 세상을 보시고 아, 일체생명을 파랑구에서 구원해내야 되겠다 하는 어떤 서원을 세우시죠. 그런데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을 때라 이제 사람들, 동지들을 만나는 과정이 있었고, 그 다음에는 경제적 토대가 전무한 상태이기 때문에 경제적 토대를 이제 만드는 과정이 바로 이 서품 칠 장의 저축조합이죠. 그래서 원불교의 그 첫 번째 조직은 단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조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저축조합 형태였다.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뭐 불법연구의 기성조합이라고 해서 이제 불법을 내세우는 그런 조직명을 이제 갖게 되고요. 나중에 이제 원불교라고 하는 그 명칭은 이제 정산종사님 때 갖게 되죠. 그러니까 이 처음에 단으로 시작해서 저축조합으로 경제적 토대를 만들고, 요 다음에 이어지겠지만 이제 방언공사 같은 것들을 하면서 경제적 토대를 더 단단히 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노력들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대종사님은 이제 변산 쪽에 들어가셔서, 물론 이 중간에 법인기도라고 하는 아주 그 종교적으로 한 단계 제자들을 그 업그레이드 시키는 아주 일심단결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어떤 기도를 하시고, 이제 변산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교리를 구상하고 교법을 이제 제정하시고 하는, 그러니까 이 깨달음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을 모아야 되고 경제적 토대를 또 마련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고 그 다음에 또 교리와 제도, 이제 교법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짠 다음에 나중에 익산 쪽으로 가셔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교화 사업을 하시는 이런 일생의 어떤 큰 틀에서 보면 이런 그 뭐랄까요, 그 역정을 하시게 되는 거죠. 이런 과정입니다. 음, 참고로 그 당시에 이 조합을 만들고 했던 것은 대종사님이 최초는 아닙니다. 이 당시에도 여러 가지 그 저축조합들이 있었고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종사 회상 창립의 준비로 저축조합을 설치하시고 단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정말 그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이제 평지조산한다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냥 평지에다가 산을 만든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이 당시 대종사님과 구인제자들의 상황이 바로 이것과 같았다. 정말로 그 물적 토대나 사람도 없고 돈도 없는 이제 그런 그 백지 상태에서 지금 회상을 일으키려고 하시는 그런 순간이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사업은 보통 사람이 다 하는 바가 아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다 하지 못하는 바를 하려고 한다면 특별한 인내와 특별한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또 우리의 현재 생활이 모두 가난한 처지에 있는지라, 그러니까 뭐 구인제자 중에 <clears throat> 뭐 두세 분, 한두 분이라도 큰 재력가가 있다거나 한다면 뭐 재산을 쾌척해서라도 정말 거룩한 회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됐을 수 있겠지요. 그러면 이렇게까지 고생을 안 하셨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고 모두 가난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어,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진리의 뜻이지 않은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방면으로 특별한 절약과 근로가 아니면 사업의 토대를 세우기 어려운 터이니 매우 사실적인, 사실적인 설명을 그냥 하십니다. 있는 그대로. 우리는 이 조합의 모든 조항을 지성으로 실행하여 이로써 후진에게 창립의 모범을 보여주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구인제자분들한테 각오를 새롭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뜻을 같이 했지만 우리의 뜻을 현실에서 구현한다고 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실정이다 하는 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그 설명을 하고 새로운 각오를 좀 촉구를 하고 하는 장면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시작하시는 일이 금주 금연과 보험비 저축과 공동 출역 이 세 가지입니다. 아낄 것이라고는 그동안 그, 그 당시에 이제 어른들을 보면은 대개, 대개 술 마시고 담배 피고 하는 것들은 일상적이었기 때문에 이제 뭐 구인제자분들 중에 어떤 분들이 그 이미 담배를 피셨는지 안 피셨는지 이런 것들은 지금 알 수는 없지만 대개는 이런 것들을 그 엄격히 금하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 시대 상황에 맞게 그렇게 즐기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과연 아낀다고 해서 얼만큼의 이 자본을 축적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은 대단히 의심스럽지만, 아무튼 매우 작은 것이지만 그것을 아끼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십니다. 근데 보면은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하고 대종사님은 이제 이소성대라고 하시죠. 이소성대. 대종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소성대는 천리의 원칙이다. 이런 표현을 나중에 하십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실 수 있는 것부터 하시는 거죠. 지금 보면은 사실 그 원불교를 수십 년 다닌 분들도 아직 술과 담배를 끊지 못한 분들도 어, 있는 걸로 제가 이렇게 아는데요. 이때 대종사님은 그냥 단호하게 작지만 우리가 즐기는 그, 그 술과 담배부터 끊자라고 하시고, 이 보험, 보험이 저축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좀도리라고 하기도 하고 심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하는데요. 이제 그 숟가락 시자를 써가지고 그 부뚜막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단지를 놓고 밥을 지을 때마다 한 숟갈씩 여기다가 쌀을 이렇게 저축을 하는 거죠. 모으는 겁니다. 이것도 과연 이렇게 모아서 과연 이 쌀이 언제 한 가마가 되고 두 가마가 될까 이렇게 생각하면은 참 어떻게 보면 좀 <laughs> 기가 막힌 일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시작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냥 하루에 한 번 또는 매 끼마다 쌀을 이렇게 한 숟갈씩 한 숟갈씩 이렇게 모으는 형태로 이 쌀을 모으고 이것들을 합쳐서 이제 새회상 창립의 경제적 토대를 이제 마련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건 이제 노동력을 함께 이제 모아서 일을 할 때 함께 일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뭐 불교에서는 울력이라고 하기도 하고 하는데, 어, 단체 노동입니다. 이게 마음만 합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몸도 이 노동을 통해서 합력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놓을 수 있는 것이, 회상 건설을 위해서 내놓을 수 있는 것이 이런 것들이었던 거죠. 거기서부터 그냥 차근차근하게 출발을 하셨다 생각하면 그냥 그러려니 할 수도 있지만, 정말 거대한 원대한 꿈을 꾸고 서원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이게 출발을 하는데, 아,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 금주금연, 보험미저축, 공동출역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참 그 뼈아픈 현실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그 선진님들의 피땀 어린 노력이 이렇게 엿보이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다 여기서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나라면 금주금연하고 보험이 저축하고 또 시간을 내서 함께 그 노동을 하고 하면서 원불교라고 하는 그 교단 건설 또는 세상을 위해서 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회상 건설을 하는데 내가 정말 이렇게 노력을 할 수 있을까라고 자문한다면, 아, 정말 쉽지 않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백 년이 흘러서 거의 뭐 지금 원기로 따지면 이때가 이제 뭐 원기 한 삼 년 정도 됐을 때 일인데, 어, 원기 지금 백구 년이죠. 이게 이천이십사 년 서기로 이천이십사 년인데, 음, 이 생각을 지금 이 백 년이 흐른 상태에서 뒤돌아보면, 어, 그 사이에 우리 교단이 뭐 국내에는 저, 저 정확한 숫자는 아닙니다. 한 육백 개 정도의 교당, 또 백 개 이상의 기관, 이제 이런 것들이 이미 성립이 되어 있고, 해외에도 거의 백 개 정도의 교단과 기관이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발전을 한 셈이죠. 그런데 이 발전의 그 이면을 쭉 이렇게 백 년 전으로 돌아간다, 돌아가서 보면 내가 그냥 피우고 싶은 담배도 끊고 술도 끊는 데서 출발을 하고, 또 매끼 그 한 숟갈 한 숟갈 쌀을 모으고, 또 시간 내서 힘들지만 함께 일을 하고, 그런 데서 이 교단이 성립되기 시작했다, 이런 거를 생각한다면, 음, 참 이 출발이 의미 깊었다 하는 거를 더 좀 절실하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것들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뭐 예수님이나 부처님, 뭐 그전 공자님, 이런 공자님, 부처님, 예수님 이런 분들도 뭐 마호메트 그 이슬람의 그 시조가 되시는 마호메 이런 분들 쭉 이렇게 보면 사실은 이렇게 그분들이 이제 종교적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절약하고 한 물건도 소홀히 하지 않고 이런 삶을 사시긴 하셨지만 그 교단을 만들 때의 그 상황들을 보면은 이렇게 함께 모여서 노동을 하고 저축을 하고 금주금연해서 돈을 아껴서 자본을 만들고 하는 이런 식으로까지 하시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도 어, 우리 원불교인들이 좀 생각할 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대단히 사실적인 종교로 출발하신 것이 아닌가. 현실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거기서부터 그냥 한 발 한 발 그 성공한 교단이 우리 원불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 또 여러 가지 의미를 음, 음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좀 혼자서 이렇게 답해 보시기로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팔 장 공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